안녕하세요. 의식성장티비 송기혜입니다. 오늘은 루이스 엘 헤이님의 치유로 건강에 대한 확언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신의 사랑에 의해 보호됩니다. 나는 항상 안전하고 위험하지 않습니다. 나는 기꺼이 성장하고 삶의 책임을 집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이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 삶을 창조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나는 끝이 없는 인생의 여정을 걷고 있고 충분한 시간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과 대화를 나눕니다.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기쁨, 사랑, 평화. 나는 기쁜 마음으로 인생을 받아들입니다. 나는 인생의 흐름에 편안하게 적응하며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편안하게 가질 수 있습니다. 인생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인생은 항상 변합니다. 나도 매 순간 성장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면에서 시선을 끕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아무도 나의 개성을 억누르려 하지 않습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이 세상은 안전하고 우호적입니다. 나는 분노의 감정을 버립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항상 가집니다. 나는 아무런 죄책감 없이 나를 좋은 사람으로 인정합니다. 나는 인생의 모든 사소한 일에 대해 평화로움을 느낍니다. 평화, 사랑, 기쁨, 편안함. 나는 긴장을 풀고 인생의 흐름에 몸을 맡깁니다. 삶의 생기가 내 안에 넘쳐 흐릅니다. 나는 유연한 사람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받아들입니다. 나는 자신을 사랑하며 현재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멋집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인생은 영원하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나는 앞을 내다봅니다. 나는 사랑이 담긴 눈으로 봅니다. 아무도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평화, 사랑, 기쁨, 편안함. 나는 긴장을 풀고 인생의 흐름에 몸을 맡깁니다. 삶의 생기가 내 안에 넘쳐 흐릅니다.